자유한국당 의원들이 떨고 있다? 이런 참 조롱 섞인 언론 보도를 봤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저희들은 선진화법 위반도 한 적도 없고 또 어, 저희들의 저항은 저항할 수밖에 없는 민주당과 그들의 연대가 저희들을 극단으로 몰아갈, 몰아가면서 불법으로 자행한 이런 강행이었기 때문에 저희들은 정당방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는 개의치 않습니다.
아직까지 우리 당의 공식 입장은 어, 고소고발을 취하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기회에 만약에 그 법이 어설프게 적용된다면 어, 국민들 이 국회 선진화법이 완전히 이제 법적 효력을 상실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그 몸싸움이라든지 또는 이 격렬하게 회의를 고의로 그 불법적으로 방해하는 행위가 반복돼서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번 기회에는 뭔가 원칙을 세우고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 국회 몸싸움 때문에 이 상대 당에 의해서 검찰에 고발된 여야 의원들이 수십 명에 달해요.
네.
한국당이 물론 뭐 훨씬 많지만요. 에, 이게 반의사 불벌죄가 아니라서 만약에 정치권이 고소를, 고소고발을 취하하더라도 어, 검찰이 수사를 하면 어, 그대로 진행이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십니까?
네. 글쎄요, 저도 고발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laughs> 예, 모르겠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뭐가 왜 고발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뭐 우리 홍영표 원내대표도 고발돼 있기 때문에 얼마 전에 기자들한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나부터 어, 검찰이 부르면 출석해서 조사받겠다라는 얘기를 하셨고, 어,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뭐 그 어떤 이유로 고발했는지 어, 충분히 검찰에 나가서 어, 저를 소명, 어, 그 기회가 되면 소명할 생각인데. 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이번 그 반의사 불벌죄가 아니기 때문에 검찰의 인지에서 이미 수사가 들어갔고 또 고발돼 있는 상태고요.
예.
어, 국민들께서는 이 국회가 어, 칠 년 만에 다시 과거의 모습, 몸싸움하고 구태국회로 돌아가는 것을 원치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어, 아직까지 우리 당의 공식 입장은 어, 고소고발을 취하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기회에 만약에 그 법이 어설프게 적용된다면 어, 국민들 이 국회 선진화법이 완전히 이제 법적 효력을 상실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그 몸싸움이라든지 또는 이 격렬하게 회의를 고의로 그 불법적으로 방해하는 행위가 반복돼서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번 기회에는 뭔가 원칙을 세우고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고발된 여러 가지 행위들이 있을 텐데 그중에서 좀 처벌을 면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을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글쎄 이제 복도에서 몸싸움한 거는 뭐 증거도 봐야 되고 뭐 그런, 그런 여러 가지 정황상 그 좀 다툼의 여지가 있을 거로 생각되는데.
예. 예.
저희들이 보기엔 뭐 그 의사 방해죄가 성립된다고 보지만 여전히 그거는 조금 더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예.
그러나 한 두 가지 부분은 굉장히 중죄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 게요. 첫 번째는 의안과를 불법 점거한 겁니다.
예.
그래서 그거는 특수 공무집행 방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의안과에서, 의안과라는 건 국민들이 아시겠지만 국회의 가장 중요한 기능이 법안이지 않습니까?
예.
법안을 팩스를 통해서 또는 직접 제출하는데 그거를 문을 잠그고 안에서 감금, 그 직원들까지 같이 감금을 했거든요. 그래서 의안과를 점거했던 의원들과 어, 보좌진 당직자 자, 분들은 어, 이번에 그 저 처벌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고, 또 그 채이배 의원실을 불법 점거했던 경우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사실상 채이배 의원이 거의 한 여섯 시간 가까이 감금돼 있고 일일이 신고까지 했었습니다. 이후에 풀어주긴 했지만 그 부분도 제가 보기에는 어, 사, 사실상 그 감금죄에 해당돼서 어, 상, 그다음에 의사진행 방해를 실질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어, 상당히 그 중요하게 다룰 범죄 행위라고 봅니다.
청와대 국민청원도 또 지금 조금 시끄럽습니다.
아, 예.
이 한국당 해산 청원이 올라오니까 아, 이제 민주당 해산도 맞불 청원이 됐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민주당하고 한국당의 현재 이제 지지율 차이에 비해서 이 청원 동의자 수가 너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뭐 한국당에서는 뭐 음모론도 제기를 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이십니까?
아, 물론 뭐 정당 해산이 그 청와대 게시판에 청원을 통해서 정당이 해산될 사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건 뭐 선을 분명히 그어야 될 거고요.
예.
다만 어, 민심이 이번 사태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보는데요.
예.
어, 어쨌든 자유한국당이 불법적으로 어, 회의를 방해하고 어, 그다음에 물리력을 행사한 것에 대해서는 국민들께서 상당히 곱지 않은 시선으로 보고 있고, 이번 기회에 엄하게 어, 법, 법의 어, 그 중요성을 좀 그 강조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다만 저희들이 생각하는 거는 이런 것은 반복돼서는 서로 그 정치 혐오증을 어, 계속 확산시킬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고 저 국회에서 어, 가급적 여야가 타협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청와대 게시판과 관련돼서 정용기 자유한국당 정책위 의장이 무슨 북한의 지령에 의해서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아, 너무 지나친 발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건 우리 국민들을 매우 어, 사실상 모독했다라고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차제에 어, 사과, 국민들께 정중하게 사과하는 것이 공당의 책임 있는 어, 정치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 아무튼 뭐 국회가 빨리 이 패스트트랙 후유증에서 벗어나서 정상화 됐으면 좋겠네요. 아, 지금까지 민주당 홍익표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제 청와대 앞에서 최고위원회를 열었고 삭발식도 가졌죠. 어, 이제 전국 순회 장애 집회를 열고 있는데요. 자칫 민생을 도외시하고 국정의 발목을 잡는다, 이런 역풍도 맞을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밖에서 투쟁하실 건가요?
저희들이 민생을 도외시하지는 않았죠. 민주당이 이번에 패스트트랙을 태운 선거제도라든지 또 공수처법이 민생입니까?
예.
대한민국 경제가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있고 자영업은 정말 무너지고 있고 중소기업은 빚으로 연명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민생의, 이 어려운 민생의 한가운데 이렇게 권력의 문제, 이 선거제도나 공수처 문제는 궁극적으로 권력의 문제입니다. 이 권력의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국회를 경직을 시키고 민생으로 돌아오라? 저희들은 그 진정으로 민주당이나 문재인 정권이 민생을 생각하는 정부인가 생각이 들고요. 저희들은 이, 이런 이 악법을 어, 강제 입법의 수단을 동원한 민주당에 대해서 국민들께 직접 호소하고 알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장외에서 이렇게 투쟁에 돌입한 걸로 저희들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나경원 원내대표는 뭐 이십 대 국회는 이제 없다 이런 얘기도 했고, 그렇다면은 국회로 돌아올 수 있는 조건은 어떤 겁니까?
조건이라기보다는요, 우선 민주당이 진정으로 반성을 하고 저희들은 사과를 해야 됩니다.
예.
이분들은 여야정 협의체를 얘기해놓고 이미선 임명 강행을 합니다. 추경 협조를 요구를 하면서 이런 권력의 문제로 패스트를 태웁니다. 이렇게 제일 야당을 기만하고 우롱하는데 저희들이 어떻게 이분들과 머리를 맞대고 대화를 나눌 수 있겠습니까?
예.
우선적으로 이런 강행 입법 수단을 쓴 데 대해서 저희들께 사과하고 국민들께 사과하는 것이 우선돼야 될 겁니다.
한국당이 당초에는 이 광화문에 천막을 치고 어, 숙식을 하면서 농성을 한다는 계획이었는데 박원순 서울시장이 이를 불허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이제 불허하는 방식이 역시 박원순 시장님은 정치인 같아요. <laughs> 지지층에 대한 사이다 발언하셨죠. 뭐 용납하지 않겠다 뭐 이렇게 발언하셨는데 행정하시는 분들이 저희들이 천막을 치겠다고 이렇게 허락을 요청을 하면 아, 공무원들이 정중하게 이것은 법에 위반됩니다라고 말하면 될 거를 이렇게까지 외국에서 페이스북을 통해서 <laughs> 강제적으로 안 된다고 얘기하시는 게 좀 이해가 안 되고요.
예.
어쨌든 이번에 불허하심으로 인해서 저희들은 좋은 아이디어를 냈어요.
예.
경부선을 타고 호남선을 타고 국민들께 패스트를 태우지 않았습니까? 저희들은 전철을 타고 이렇게 전국 투어를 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낼 수 있도록 해주신 게 박원순 시장님 같아가지고 오히려 불허한 거에 대해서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어제 발표가 된 여론조사 결과가 하나 있더라고요. 어, 한국당 지지율이 좀 올랐는데 민주당도 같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 패스트트랙 지정에 대한 찬반은 찬성이 이 반대보다 조금 더 어, 많게 나왔습니다. 이 문제는 어떻게 보시나요?
우선적으로 지지층이 결집되는 거, 이런 거를 노리, 노리고 저희가 이 문제를 접근할 만큼 그렇게 한가지가 않습니다.
예.
지금 대한민국이 선거 제도를 논의해야 될 때입니까?
이 선거제도는 굉장히 편파적이고 전 세계적으로 두 나라밖에 사용하지 않는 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다. 이것은 지역구에서 선전한 정당은 비례대표에서 역차별적으로 의석을 가지지 못하는 이런 제가 볼 때 굉장히 기형적이고 이것은 권력구조 개편, 이를테면 내각제나 이원집정부제 이런 대통령 중심제와는 함께 갈 수 없는 선거제도거든요.
예.
이런 것들을 논하고 있습니다. 또 공수처는 판사, 검사, 경찰들에게 굉장히 압박을 그 줘서 이분들이 제대로 수사를 할 수 없는 상황까지 만들 수 있는, 그래서 정부가 어, 그야말로 자신들의 이념을 달성하고 집권을 연장하기 위한 이러한 법들을 날치기 입법 강행을 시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지금 현재 지지층 결집 이런 것을 노리고 하는 게 아니고 의회민주주의와 자유민주주의 수요를 위한 그러한 투쟁에 돌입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제 패스트트랙을 태운 것에 대한 이제 국민들의 지지율이 조금 높은 것은 아직까지 국민들은 국회에서 이렇게 충돌이 있는 것에 대한 양비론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사실상 저희들 입장에서는 언론 환경이 저희들에게 우호적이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이 직접적으로 국민들께 우리가 왜 이럴 수밖에 없었느냐에 대한 그러한 소구와 설명과 말씀을 드리면 어, 결국은 시간이 저희들에게 좀 더 지지를 보내줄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저희들은 지금 현재는 장애 투쟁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하여튼 이번 사태로 이제 한국당은 나경원 원내대표를 비롯해서 한 마흔 명 정도 의원이 지금 검찰에 고발됐어요. 이게 자칫하면은 해당 의원들이 이 내년 총선 출마가 불투명해질 수도 있는 상황인데 이 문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일부 언론에서 민주당의 그런 무차별 고발에 대해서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떨고 있다? 이런 참 조롱 섞인 언론 보도를 봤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첫째, 원천적으로 불법입니다. 불법 사보임을 저질렀습니다. 국회법을 정면으로 위배하고 본인의 의사와 관계없는 사보임을 하고 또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법안 발의 자체가 국회법에도 있지 않은 전자로 발의했습니다. 원천 무효고 이런 악법에 대해서 강행 통과하려는 것은 저희들이 정당방위였고요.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 국민들이 지금 저 영상에서 보듯이 물리적 충돌이 있었던 곳은 의안과입니다. 국회법을 보게 되면 본회의장, 상임위장, 소회의실, 그 회의장과 그 부건에서 폭력을 동반한 의사방해를 선진화법으로 얘기하고 있거든요. 저희들은 의사과는 회의실이 아니었고요. 정개특위 회의실이라든지 사개특위 회의실에서는 어떠한 폭력도 없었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 저희들은 선진화법 위반한 적도 없고 또 어, 저희들의 저항은 저항할 수밖에 없는 민주당과 그들의 연대가 저희들을 극단으로 몰아갈, 몰아가면서 불법으로 자행한 이런 강행이었기 때문에 저희들은 정당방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는 개의치 않습니다.
이번에 보니까 이 한국당 해산 청와대 국민청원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 국민청원 사상 최다 기록을 세웠는데 한국당에서는 이 해산 청원 배후에 북한이 있다. 또 매크로가 동원됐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이 사안은 어떻게 보십니까?
뭐 당 지도부가 어떤 근거를 가지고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 개인적으로 뭐 조작 이런 걸 떠나서 정상적이지 않는 청원이죠.
예. 예.
청와대의 주인이 문재인 대통령인데 그 정적인 자유한국당을 해산하라는 청원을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한다는 것이 정상적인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유한국당을 반대하시는 분들, 또 민주당 지지층들, 정의당 지지층들이 집중적으로 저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저것이 과연 우리 정치 발전과 우리 국민들을 얼마나 분열시키고 있습니까? 저런 것들에 대해서 좀 뭐 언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것이 마치 민심을 반영한 것이냐. 저희 자유한국당이 어저께 나온 지지율을 보면 삼십사 퍼센트, 국민의 삼십사 퍼센트가 지지하는 정당입니다. 이러한 정당을 해산하라고 청와대에 그것도 청와대의 주인인 문재인 대통령한테 해산하라는 것이 그게 민심입니까? 저는 그렇게 답변하고 싶습니다.
어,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 세월호 참사 특조위가 어, 황교안 한국당 대표를 조사하겠다고 지금 밝혔는데요. 법무장관 시절에 이 세월호 수사를 방해했다는 지금 얘기죠. 어떻게 보세요?
무슨 증거가 나왔나요? 저는 세월호 특조위가 이렇게 하는 거는 우리 세월호를 추념하고 세월호를 안타깝게 생각하는 국민들을 왜 이렇게 국론을 분열시키는 역할을 하는지 잘 모르겠고요.
예.
이 세월호 문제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시킨 특검이 수사를 했습니다. 황교안 당시 국무총리도 수사를 받았고요. 그런데 이것을 또다시 그런 그 당시에 법무장관이었다는 이유만으로 황교안 대표를 다시 조사하겠다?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도 결코 옳지 않고 세월호 특조위가 이렇게 국론을 분열시키는 역할들은 안 했으면 좋겠다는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당 장제원 의원과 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